AI 무기, 전장의 판을 바꿉니다. 씨엔엔은 한국의 AI 드론 자율무기 개발이 혁신 단계에 있다고 보도했으며 미국 엔피알도 한국이 북한 중국 대응용 지능형 무인 시스템의 선두주자라 평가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중고도 무인정찰기 알큐 이백이는 실제 테스트 영상에서 미사일 방어망 조기 경보 역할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워런버핏은 기술력 있는 국방산업은 민간 연구에도 파급력을 준다고 강조하며 한국 방위산업체에 대한 긍정적 투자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자주국방 목표는 기술 장비 인력 모두 강화라며 AI 사이버 우주 전력까지 포괄적으로 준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국방은 AI 드론 및 자율무기, 정찰 및 미사일 방어 연계, 자주국방 위한 전략적 투자 세 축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확보 중입니다. 오늘 국방 분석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